자, 지진 발생의 원리, 이런 흐름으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외력이 작용하고 탄성체, 우리 지구 땅에 밑에 있는 고체물질, 암반들은 탄성체입니다. 치성물질이지만 기본적으로 탄성 성질을 갖고 있죠. 이것이 변형이 일어나고, 변형이 일어나면 변형에 따른 에너지가 축적이 되었다가 단층이 발생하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판끼리 어긋나면서 단층이 발생하고, 가만히 있다가 이것이 다시 응력이 해소가 되면서 원상태를 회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해소된 외력들이 밖으로 에너지가 방출되면서 발생하는 것이 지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진 발생의 조건, 지진 발생 장소, 판경계 지진이 있고 판 내부 지진이 있다. 그 두 가지 개념이 있다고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진원과 진앙. 이천십육 년도 구월달이죠. 경주에서 규모 오 점 일의 지진이 먼저 오고 전진이라고 그럽니다. 전진. 따라서 오 점 팔의 지진이 따라왔죠. 그리고 계속해서 사백여 차례의 여진, 규모 이 점 영, 뭐 이 점 사 이런 여진들이 계속해서 왔습니다. 그 지진이 날 당시에 제가 충북 진천 현장에 근무를 할 때 제 숙소가 원룸인데 원룸 바닥에서 티비를 보고 있으니까 경주에서 난 지진이 충북 진천까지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서울까지 느껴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 지진을 느낄 만큼 오 점 팔이나 일어났던 어, 우리나라 지진 관측상 최대의 지진이 왔다. 그래서 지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떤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죠. 그래서 앞으로 뭐 내진 설계도 강화하고 이러한 어떤 움직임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진원과 진앙이라는 개념을 살펴보면은 진원은 땅속에 어떤 지진이 발생한 그 지점을 이야기하는 거고, 진앙은 그 수직 상부의 지표면의 지점을 진앙이라고 이야기한다. 단면을 보면은 여기서 지, 지진이 발생하는 것은 진원이고, 상부의 지표면에 있는 이 지점을 진앙이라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여기 있다면은 진앙에서 우리가 있는 곳까지의 거리를 진앙거리고, 땅속 진원에서 우리가 있는 곳까지의 거리를 진원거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진원과 진앙 요거 좀 구분하시고, 그 다음 지진파의 정의, 또는 탄성파의 정의, 지진파는 다른 말로 탄성파라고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진 발생으로 진원에서, 이 진원에서 사방으로 이렇게 파가 전파가 되죠.
이런 파동을 우리는 지진파라고 이야기한다. 진원에서 사방으로 이렇게 전파가 되는 파동을 지진파라고 이야기한다. 또는 지진진동파라고도 이야기하죠. 이것을 우리는 탄성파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혹시 진원과 진앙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공기술사에서 저런 문제가 나온 적은 없지만 혹시 나올 소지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지진파의 종류, 탄성파의 종류. 자, 지진 진동파 이렇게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요 내용을 가지고 쓰셔야 돼요. 이건 지구 그림입니다. 저도 뭐 지구 속에 들어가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학자들이 지구 속에 들어가 봤게 하겠습니까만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구를 해보니까 지구가 이렇게 생겼다. 그 규명을 한 겁니다. 제일 안에는 내핵, 고체가 있다. 그 바깥쪽에서는 외핵, 요건 액체 성분이다. 그리고 그 위에 약 한 이천구백 킬로미터 정도의 두께로 맨틀, 고체가 있다. 바깥에서는 지, 지각이다. 그래서 맨틀과 외핵, 액체, 고체와 액체 이 경계면을 우리는 모호면이라고 이야기한다. 지구 표면에서 지구 내핵 고체까지의 거리는 오천백 킬로미터랍니다. <laughs> 누가 뚫어봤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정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중고등학교 물리 시간에 또 요즘 지구과학이라 그럽니까? 요즘 지구과학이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구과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이런 공부를 하시게 되죠. 그래서 땅 속에서 지진이 일어나면은 파동은 크게 두 가지, 중심파와 표면파로 나누어진다. 첫 번째, 중심파는 실체파라고도 이야기하고 body wave 또는 체적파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심파, 실체파, 체적파, body wave. 지구 내부로 삼 차원적으로 전파를 한다. 그렇지만은 불연속면을 만나면은 반사하거나 굴절을 한다. 고체 성분이 그대로 연결된 경우에 중간에 어떤 뭐 단층대나 연속되지 않는 불연속면, 불연속, 그런 파동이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반사하거나 또는 굴절, 이렇게 가서 쭉 꺾여 올라오는 굴절, 반사나 굴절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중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P파와 S파가 있습니다. P파는 primary wave, 초기파라고 이야기하죠. 그 P파는 파동의 움직임이 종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종파라고 이야기합니다. 또는 압축파, compressional wave라고 이야기합니다. 위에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진동이 이렇게 발생하고 지진이 진동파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진동도 진행 방향하고 같은 방향으로 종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종파라고 이야기합니다. 종파. 그래서 이 파는 고체, 액체, 기체를 모두 통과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지진이 일어나면 이렇게도 전달되지만 이렇게도 전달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고액 기체, 고체, 액체, 기체, 뭐 공기도 통과하고 다 전달되는 게 P파다. 그래서 종파다, 소멸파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이 방향으로 파가 진행이 되면서 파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멸파, 파장이 뭐 파장이 아주 밀집되었다가 느슨해졌다가 밀집되었다가 느슨해졌다가 파가 이렇게 진행하면서 움직이면 진동의 움직임 방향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파가 앞으로 진행이 되는 것을 P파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우리가 발파를 하게 되면 P파는 분명히 검출이 된다. Primary, 초기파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뒤따라오는 것이 S파입니다. S파. S파는 횡파라고 이야기합니다. S파는 외핵을 통과하지 않는다. 고체만 통과한다. 조금 전에 우리가 지구 내부의 구조가 핵이 있고 외핵 액체가 있고 맨틀이 있었죠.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지진이 발생하면은 외핵은 액체죠, 액체. 액체는 통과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체만 통과한다. P파 뒤에 따라오는 파이기 때문에 S파다. Secondary, 이 차 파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모면에서 반사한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모면을만 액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반사를 하는 파가 S파다. 그리고 횡파다. 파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되시면은 진동은 이런 방향으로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S파. 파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진동은 이렇게 파의 진행 방향과 직각으로 일어난다. 그래서 횡파라고 이야기합니다. 진동이 진행 방향과 수직이다. 이거는 변위가 크면서 이게 뒤틀린 파다. 그래서 P파가 먼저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S파가 이렇게 따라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P파와 S파의 비교, 앞에 쭉 설명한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비교해 보면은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다. P파는 종파다. 고체, 액체, 기체 다 통과한다. S파는 횡파다. 고체만 통과한다. 그리고 P파는 빠르고 S파는 느리게 전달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내용은 지진 진동파라 그래가지고 토목시공기술사, 토질 및 기초기술사에서 용어정의 설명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지표에서 말뚝박기 공사를 한다든가 어떤 진동을 유발시키는 공사를 할 때는 이렇게 관심을 둬야 될 파가 뭔가 하면은 어, 표면파입니다. Surface wave, 표면을 따라 움직이는 파. 얕은 진원의 지진에서 또는 우리가 발파 진동이나 말뚝박기 할 때 진동, 공사 진동 이런 것 때문에 발생하는 거다. 요거는 지표를 따라서 삼 차원적으로 전파한다. 우리 앞에서 중심파는 삼 차원적이고 이건 참 이 차원적이죠. 중심파는 삼 차원적으로 전파를 했고 표면파는 이 차원적으로 전파를 한다. 그 다음에 중심파에 비해 가지고 파동에너지의 감소 비율, 보통 감쇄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쇄율. 감쇄율이 적다. 크게 L파와 M파로 나눕니다. 나머지 막 hydrodynamic wave, 뭐 couple wave 이런 것도 있는데 보통 우리가 많이 다루는 것이 어, L파와 M파. L파는 러브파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largest wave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M파는 R파라고 이야기하고 레일리파, R A Y L E I G H, 한글 읽을 때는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레일리, 레일리파 또는 maximum wave. 그래서 M파라고도 이야기하고 R파라고도 이야기한다. 그래서 이 L파는 파괴력이 가장 크고 지진 피해의 원인이 되고, 보통 우리가 말뚝박기 공사를 한다든가 이런 거 할 때 L파가 문제가 됩니다. 자, 이렇다면은 여기에 우리가 말뚝박기 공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은 이런 공법을 안 쓰고 매입 공법을 씁니다만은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항타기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햄마, 자, 디젤, 드롭, 드롭 햄마 계열로 직타 때려서 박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파동들이 이렇게 전달해서 인접 건물이 있다면은 인접 건물이 문제를 일으킨다든가 하부 지반의 모래 지반이라면은 이 하부 지반의 어떤 액상화를 발생시킨다든가 이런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이때 들어가, 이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L파, 러브파입니다. L파가 가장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데, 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 파장의 깊이보다 좀 깊게 이렇게 큰 또랑을 파줘버리면 이 파장이 끊겨버리겠죠. 그래서 파장이 전달이 안 됩니다. 진동이 전달이 적게 되겠죠. 그래서 자, 요걸 우리는 방진구라고 이야기합니다.
방진구, 진동방지 트렌치. 그러면 이 파형이 끊겨버리니까 진동이 인접 구조물로 전달되지 않겠죠. 그래서 진동방지 대책 방법이죠. 방진구 설치하면. L파와 R파. 아, L파는 파괴력이 크고 M파는 인구 구조물 영향, 인접 구조물 영향을 크게 미친다. 그래서 이 방진 트렌치를 설치하면은 이러한 L파라든가 M파라든가 같은 작업에 의한 진동을 차단할 수가 있겠죠. 이것을 우리는 방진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일단은 지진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지진과 관련된 또는 탄성파, 지진파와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좀 다각적으로 한번 공부해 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 제가 소개를 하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지진 진동파. 자, 종류별 개념 그림입니다. 요게 compression wave고 요게 shear wave다. 요거는 Rayleigh wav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